네, 충전을 해서 다시 왔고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리모컨 연결을 먼저 시켜줘야 되죠. 리모컨을 먼저 켜주고요. 그 다음에 박서 본체를 전원 온을 해서 켜줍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되었으면 네, 노래 부르고 있죠. 네, 연결이 된 거고요. 그러면 뒤에 버튼을 한번 눌러서 카드를 지나가게 해보겠습니다. 네, 해당 카드는 레이저 탱크 카드고요. 그리고 지금 탱크 소리가 나죠. 오, 눌렀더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걸 눌렀어요. 이번에 이거 눌러볼게요. 오른쪽 오른쪽 거를 눌러보면 이렇게 짧게 앞으로 전진 두 개, 양쪽 두 개를 다 눌러볼까요? 다시 한쪽만 눌러볼게요. 음, 안 되네요. 연결이 끊어졌나요? 네, 작동을 안 하네요. 채널을 바꿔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껐다가 다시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고 네, 지금 리모컨 그 조이스틱과 연결이 된 상태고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뒤에 버튼 한번 누르고 다시 네, 인식을 했고요. 잠깐만 되고 또 안 되는 느낌인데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왜 안 될까요? 어, 네, 다시 움직이죠. 이렇게 앞으로 좀 와서 양쪽을 네, 이렇게 소리가 나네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양쪽을 누르면 앞으로 왔다가 네, 뒤로 가면서 이렇게 소리를 내네요. 오, 지금 초점이 좀 흐린데 다시 초점을 잡고 양쪽을 다 눌러볼게요. 조금 있으면 네, 이런 소리가 나죠. 네, 이렇게 해서 레이저 탱크는 요 정도 네, 이렇게 움직이면 소리가 나고요. 왔다 갔다 탱크 소리와 함께 양쪽을 누르면 잠시 후에 쿵 하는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인 고카트, 고카트 카드를 한번 이용을 해서, 어, 또 가지고 놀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드 해제를 해주고요. 뒤에 한번 버튼을 눌러서 모드 해제를 해주고, 음, 한 번 더 버튼을 눌러서 지나가게 하고요. 네, 실패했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이번에도 실패. 다시. 음, 계속 잘 안되는데 여기 있는 상태에서 해볼게요. 네, 인식했고요. 굳이 이걸 사용하지 않아도 그냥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렇게 약간 원을 그리면서 돌고 있고요. 이게 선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따라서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전진 버튼을, 전진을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빨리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뒤로 하면은, 네, 쓰는 듯한, 브레이크를 잡는 듯한, 전진을 하면 빠르게, 앞으로, 앞으로 하면 빠르게, 뒤로 하면 브레이크를 잡는 듯한, 네, 요런 모션을 취하게 되네요. 네, 좌로, 우로, 네, 오른쪽 왼쪽 한 거고요. 오른쪽 왼쪽, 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런 소리가 나고요.
이거 선을 그어 놓으면 그 선을 따라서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음, 에이포 용지나 종이에다가 선을 그어 가지고 한번 가지고 놀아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얘가 움직이고 있는 동안 펜을 가지고 와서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뭐 지금은 선을 따라서 가고 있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냥 뱅글뱅글 도는 것처럼 그냥 느껴지는데, 음, 선을 더 굵게 그려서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제가 선을 그려서 해봤는데, 어, 선을 따라가는 건 전혀 못 느끼겠고요. 그냥 원형으로 도는 것만 하고 있거든요. 제가 잘 못하는 건지 방법을 좀 잘 몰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선은 먹히지 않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자기 멋대로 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냥 원형을 돌면서 그냥 가고, 이 리모컨을 이용해서 가지고 노는 거는 가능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고카트 카드고요. 앞으로 전진.
뒤로 하면 이렇게 브레이크 소리가 나고요. 좌로 우로 이렇게 자동차 소리가 나는 그냥 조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어, 일반 그냥 리모트 컨트롤보다는 훨씬 조정이 조금 잘 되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앞으로 그리고 뒤로. 모션에 따라서 약간 브레이크 같은 소리도 나고요. 빨리 가는 듯한 소리도 나고 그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것 말고는 뭐 특별하게 뭐 다른 거는 못 느끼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총 열 장의 카드 놀이를 해봤는데요. 조이스틱을 이용한 컨트롤이 가능한 두 가지, 그리고 어, 손 인식을 이용해서 놀 수 있는 두 가지 카드, 그리고 박서를 밀거나 당겨서 놀 수 있는 두 가지 카드, 그리고 박서를 흔들거나 박서를 공 앞에 놓아뒀을 때, 어, 공을 차거나 또는 이제 물음에 답해주는 세 가지, 어, yes, no, maybe 라는 답을 알려주는 요 점성술사 같은 그런 카드놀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댄스 파티와 스턴트 쇼라고 해서, 어, 박서를 놔두게 되면은, 어, 혼자 움직이면서, 어, 음악과 함께, 어, 춤을 추는 듯한 또는 이제 묘기를 부리는 듯한, 어, 그런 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좀 재미있게 했던 거는 다, 어, 재미는 있었는데, 어, 그 중에 가장 재미있게 했던 거는 저는 요거 디제이 봇이라고 해가지고, 음, 음악이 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어, 그런 것들, 또 손이 센서 앞에 가면은 뭐 이렇게, 어, 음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어, 그런 부분들이 꽤 재미있었고요. 네, 그래서, 어, 다양하게 놀 수 있는 카드 놀이까지, 어, 정말 가성비적으로는, 어, 갑이라고 생각되고 여러 가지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고, 그 밖에도 앱을 이용하면 또 더 많은 놀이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좀 질리지 않고, 어, 꽤 많이 오랫동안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리고 뭐 그냥 둬도 귀엽게 정말 볼 수 있는, 어, 그런, 어, 로봇 장난감이 될 것 같고요. 네. 벡터와 비교하자면 아무래도 인공지능적으로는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것을 대처할 만한 다양한 놀이거리들과 오히려 그런 것들은 풍부하기 때문에, 어, 가성비적으로는 정말 갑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약 칠만 원대 가격이고요. 해외 배송으로 하면은 약 이 주 안에 도착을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은 블루 색상과 그레이 색상이 있으니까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앱을 이용해서, 어, 지금 가지고 놀았던 카드는 이미 했으니까 그 외에 언락이 되는 부분들을 활용해 가지고 좀 더 다양하게 가지고 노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직 언락이 하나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서 제가 어느 정도 만져보고, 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어, 박스와 노는 장면, 네, 어떻게 노는지, 어떻게 앱을 이용해서 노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헤이 벡터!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